안녕하십니까, 윤영문 목사입니다. 자, 오늘 원어의 샘 제18강 제목 성탄에 계속되는 의미. 자, 이 제목을 가지고 원어 성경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 1장 18절로 23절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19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20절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22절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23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자, 우리가 어렸을 때 세상에서 왠지 모르게 좋아하는 날이 생일날이잖아요. 전 세계인이 가장 좋아하는 이 생일날이 바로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성탄절입니다. 심지어 복음에 대해 전혀 믿지 않은 사람들도 크리스마스 하면 왠지 들떠서 기뻐하죠. 자, 우리가 성장하였으면 이 생일을 맞이하면서 그냥 들뜨고 좋은 것이 아니라 자기 생일의 의미를 되새기듯이 예수님의 생일인 이 성탄절을 맞으면서 우리가 기뻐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성경을 통해서 알아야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예수님의 탄생이 나와 어떤 관계가 있으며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자, 한글 성경만 보았을 경우에는 그냥 예수님이 나셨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태어나셨다 하는 그런 단순한 내용이 아닙니다. 여기서 이러하니라, 이 헬라 원문을 보면 N동사로서 미완료 능동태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헬라 문법에서 미완료라는 것은 뭐냐, 이례적인 사건이 아니라 과거에도 일어났고 현재에도 일어났고 미래에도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사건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2000년 전에 한 번 태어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과거에도 태어나고 또 현재에도 태어나고 미래에도 계속적으로 아주 능동적으로 계속 태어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능동적으로 계속 태어난다는 말이 과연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2000년 전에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온 인류의 구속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인간에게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놓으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 한 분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3장 26절에 보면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로마서 8장 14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님 한 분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사람의 아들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계속적으로 나신다는 말은 뭐냐면 예수께서 구원자로 오셔서 2000년 전에 예수님 믿는 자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다시 태어나게 하신 것처럼 오늘날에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아들 된 자들이 왕 같은 제사장이요 선지자 역할을 하면서 복음을 전함으로 믿는 자들이 계속 하나님의 아들들로 다시 계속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 탄생 이후부터 베드로나 바울이나 오늘날에도 복음 전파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들의 탄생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자, 그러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성경 전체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려져야 됩니다. 자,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건져내 그들과 언약을 세우죠. 자, 언약을 세울 때 여호와 하나님은 남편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내의 관계로 언약을 세웠습니다. 여러분, 이 언약이라는 것은 서로 지킬 때 의미가 있고 효력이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인 남편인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한 간음은 육신적인 간음의 차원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떠나 세상신을 섬기고 우상숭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까요? 그것은 잃어버린 아내를 찾기 위해서입니다. 구약의 호세아서를 보게 되어지면 실질적으로 호세아라는 젊은 선지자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하기를 그 지방에서 가장 음란하고 방탕하게 살고 있는 고멜이라는 창녀를 돈을 주고 사올 뿐만 아니라 그녀의 빚을 다 갚아주고 결혼을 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래서 결혼하게 돼요. 아이를 낳습니다. 근데 첫째 딸의 이름이 이스르엘, 즉 하나님께서 흩으시겠다. 둘째 아들의 이름을 로루하마, 긍휼을 받지 못하는 자. 셋째 아들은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라, 이 이름을 지어줍니다. 이스라엘과 로루하마, 로암미는 호세아의 아들이 아닌 고멜이라는 여자가 딴짓을 하여 낳은 자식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고멜은 그렇게 결혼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과거를 다 청산하고 그 빚도 다 갚아주고 그렇게 음란하고 그렇게 정말 음란하고 음부였던 그 여자를 그 선지자, 하나님의 종인 그 선지자가 결혼했음에도 불구하고 결혼 생활을 하면서 또 다른 남자의 자식을 낳을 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남편도 버리고 자식도 버리고 또 다시 그곳으로 가서 음란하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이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인을 또다시 사랑하라고 하면서 돈을 주고 다시 데리고 와서 다시 살라고 하는 것이 호세아서의 내용입니다. 이 호세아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회개하라. 음란을 버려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겠지만 만약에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하겠다. 이것이 바로 호세아서의 메시지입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어떻게 하겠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호세아서 2장 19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장가들어. 이 내게는 바로 내가는 여호와 하나님이고 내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20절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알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겠다는 말은 남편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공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장가들어 아내를 삼고 그들을 아내를 삼고 영원히 함께 살겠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마무리되어지는 이 계시록 19장 7절로 9절을 보면 바로 어린 양의 아내가 등장합니다. 계시록 19장 7절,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8절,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9절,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자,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그의 아내, 즉 어린 양의 아내가 바로 저와 여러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어린 양의 아내는 자신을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마태복음 25장에 등과 기름을 충분히 준비한 슬기로운 처녀만 혼인잔치에 들어간 것처럼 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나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등과 기름을 충분히 준비한 여자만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11장 2절에서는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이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정결한 처녀, 즉 그리스도를 향한 진실함과 깨끗함이 있어야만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신랑이신 예수님과 내가 결혼하면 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세상에서도 여자가 남자를 만나 결혼하면 가장 기다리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자녀가 잉태되기를 기다립니다. 그러니까 신랑이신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말은 그 말씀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자, 마태복음 13장 23절 말씀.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자, 말씀을 듣고 깨달았다는 것은 뭐냐? 신랑이신 예수님을 영접하여 결혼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것은 바로 뭐냐? 신랑이신 예수님을 내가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100배, 60배, 30배 이 얘기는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 영접한 후에 100명, 60명, 30명의 하나님의 아들들을 낳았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 것 아닙니까? 나에게도 말씀을 듣고 깨달아 그리스도를 향한 진실함과 깨끗함이 있으면 이제 나를 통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낳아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탄절을 맞으면서 예수님의 탄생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난 것을 먼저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도 계속적으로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성탄에 계속되는 의미가 저와 여러분뿐만 아니라 앞으로 찾아야 될 그 하나님의 아들들에게도 성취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